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Part 3 프린트 기판 가공기 응용편으로서 서로 다른 여러 개의 파일을 array하여 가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부 파일이 준비가 되었으면요. 자, Design Pro를 실행한 후에, 자, 우리 어플리케이션 EasyCAD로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여러 개의 파일을 array하기 위해서는요, 새로운 layer를 좀 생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좌측에 보시면 layer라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에서 디폴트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요, Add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자, Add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Add를 눌러 주시게 되면, 자, Add Layer라고 해서 layer 이름을 넣는 칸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적당한 이름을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 Array라고 이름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Array라고 입력을 하신 후에, 자, OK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요. 자, 여기 아까 없던 Array라는 layer가 하나 생성이 되었죠. 자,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하시게 될 텐데요. 자, 우리는 화면상에 그 동박 사이즈인 A4 사이즈에 해당되는 사각형을 그리신 후에 그 안에다가 거부 파일을 불러와서 배치를 해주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A4 사이즈에 해당되는 사각형을 그릴 건데요. 자, 여러분들 메뉴에 보시면 이 사각형을 그리는 Draw Rectangle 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요걸 한번 클릭을 하시면 하고 요 화면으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한 번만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로 이렇게 움직이시게 되면요, 적당한 사이즈의 사각형이 그려지시는데 여기서 마우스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안 되고요. 자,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fix가 돼 버립니다. 그래서 원하는 사이즈를 우리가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 한 번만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를 움직이신 상태에서 자판기에 있는 탭키를 한번 눌러주시면 Input Position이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 A4 사이즈에 해당되는 숫자를 입력을 해 주실 건데요. 실제는 A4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값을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공기 헤드에 이동하는 범위라든지 그것들을 감안해서 A4 사이즈보다 작은 190, 280에 해당되는 사이즈의 사각형의 사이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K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요. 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창은 닫아 주시고요. 화면을 좀 작게 만들어 볼게요. 자, 요 사각형이 방금 190에 280으로 숫자를 넣은 사이즈만큼 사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서로 다른 Gerber 파일을 이 안에다가 불러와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Gerber 파일을 불러오는 방법은 첫 번째 파트에서 설명드린 내용을 참조하셔가지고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G-in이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을 해 주셔서 제일 먼저 첫 번째 불러올 파일을 띄워 놓겠습니다. 여기서 아트 파일을 선택을 해 주시고요. OK 버튼을 세 번 눌러 주시고 확인키를 눌러 주시고 다음 드릴에 관련된 파일을 불러오실 건데요. 아까도 그 파트 1에서 말씀드린 대로 요 detect format을 반드시 눌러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Gerber 파일을 불러왔는데요. 자, 이 Gerber 파일을 이 사각형 안으로 이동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옮기는 방법은 마우스를 한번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마우스를 떼지 마시고요. 그대로 드래그 해주시면요. 이렇게 노랗게 변하는 게 모든 파일이 잡혔다는 얘기입니다. 다 모두 선택이 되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끝부분을 잡고 마우스를 한번 클릭을 하셔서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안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일을 불러들여 왔고요. 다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Gerber in에 가셔서 미리 준비한 Gerber 파일을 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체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모두 선택이 되셨으면 이렇게 마우스를 끌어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또, 자, 이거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그대로 드래그를 하셔서 이쪽에 옮겨 놓으시면 되는데, PCB 동판의 공간을 활용을 좀 적절하게 하기 위해서 가로 길이가 긴 부분을 이렇게 90도 회전을 해서 배치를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회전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드래그를 하셔서 마찬가지로 모든 데이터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메뉴에 보시면 중간쯤에 Rotate라고 되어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이 메뉴를 선택을 해 볼게요. 자, 선택된 상태에서 화면 임의의 점에 마우스를 한번 클릭을 해 주시고 한 번 더 이동을 하셔서 클릭을 해 주시고 마우스를 움직이시게 되면, 자, 이렇게 선택된 파일이 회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90도로 회전을 시키려면 이 마우스를 가지고는 정확하게 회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임의의 점에 다시 한번 마우스를 클릭을 해 주시게 되면요, Enter Rotation Angle이라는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 90도 또는 마이너스 90도를 입력을 해주시면 정확하게 90도로 회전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90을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 좀 멀리 떨어지긴 했지만 이쪽 부분에 회전이 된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전체 데이터를 드래그를 하셔가지고요. 자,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화면을 키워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90도 회전한 상태에서 드래그하여 이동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마지막 파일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마지막 파일 역시 가로 방향보다는 세로 방향으로 회전을 해서 이동을 하는 게 공간 활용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메뉴에 가셔서 Rotate를 선택하시고 클릭 한 번 더 클릭을 하셔서 회전이 되는 상태를 확인하시고 한 번 더 클릭을 하셔서 이번에 90도를 입력을 해볼까요? 자, 90도를 입력을 하게 되면, 자, 이쪽에 90도로 회전이 되었네요. 자, 가까운 쪽으로 이동을 한 상태에서 이 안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4 사이즈에 해당되는 사각형 안에 총 4개의 서로 다른 파일을, 거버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 거버 파일을 가공기에 필요한 데이터로 변환을 시켜야 되는데요. 이 방법 또한 우리가 파트 1에서 배웠던 방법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좀 다른 부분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먼저 드릴에 관련된 데이터 변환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auto drill 항목을 체크를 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가 파트 1에서 보셨던 창하고 비슷한데, 자, 파트 1에서는 한 개의 파일이었기 때문에 하나의 파일에 해당되는 부분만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4개의 모든 파일이 지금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해 주실 건데, 파트 1에서 설명드렸던 듯이 for drill과 for PCB outline이 있습니다. 그래서 for drill은 먼저 맨 마지막으로 위치해 놓은 그 네 번째 파일이 가장 그 상단에 와 있네요. 자, 이거부터 변환을 할게요. For drill은 드릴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For PCB outline은 여기 outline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계속 다른 파일도 체크를 해 주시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이렇게 되면 기존 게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의 파일을 변환을 한 후에 다음 파일을 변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가장 마지막으로 이동한 이 파일에 대해서 변환을 시켜 주시고요. OK 버튼을 눌러서, 자, 그러면 자, 색깔이 바뀌었죠? 이제 홀에 대한 데이터 변환이 네 번째 파일이 바뀌었습니다. 자, 똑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파일을 변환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가 네 번째 파일은 변환을 했으니까 세 번째 파일에 해당되는 부분을 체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방법으로 OK를 누르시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메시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기존의 드릴 데이터를 지우겠냐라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자, 기존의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네 번째 변환된 파일을 지우겠냐라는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이 파일도 유지를 해야 되죠. 지우면 안 되겠죠. 그래서 반드시 아니오를 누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기존 변환된 데이터는 그대로 유지되면서 세 번째 파일이 바뀌었죠. 자, 두 번째, 첫 번째 파일도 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파일 드릴과 outline에 체크를 해주시고 OK. 반드시 아니오를 눌러주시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첫 번째 파일 드릴 outline 체크해 주시고 OK. 역시 아니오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uto drill에 관련된 데이터는 변환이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밀링 데이터 변환이 있겠죠? 자, 옆에 거를 누르시면 우리 파트 1에서 봤던 똑같은 창이 뜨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도 총 4개의 파일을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밀링에 관련된 데이터는 top.art와 bottom.art에 해당되는 부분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PCB 네 번째 PCB의 top art는 패턴 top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PCB 네 번째 bottom.art는 패턴 bottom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스크롤 바를 내리셔 가지고 세 번째 PCB, 두 번째 PCB, 첫 번째 PCB도 같은 방법으로 layer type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K 버튼을 누르시면 자, 각각 파일에 대해서 이제 데이터 변환이 진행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밀링 데이터 변환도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동판에서 잘라내기 위한 outline에 대한 가공 데이터 변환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있는 routing 데이터 변환 메뉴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는 outline에 해당되는 부분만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outline, PCB outline. 그 다음에 세 번째 outline도 같은 방법으로 PCB outline을 선택해 주시고요. 두 번째 outline 선택해 주시고요. 첫 번째 outline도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breakout tab의 갭은 파트 2, 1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부분은 0.3에서 0.5를 입력을 해주시면 된다고 했는데 이번엔 0.3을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자, 0.3을 입력을 해서 갭 간격을 0.3으로 지정을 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OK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자, 외곽 라인에 대한 데이터 변환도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 갭 간격을 0.3으로 주었죠. 좀 더 이제 좁아진 거기 때문에 떼어내는데 좀 더 수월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A4 사이즈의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서 그 안에 각각의 파일들을 불러온 다음에 회전 또는 회전하지 않은 상태에서 파일을 선택하여 이쪽 그 안쪽으로 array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가 데이터 변환이 끝난 상태고요. 다음 작업 진행을 위해서는 파트 2에서 설명드린 Application Cam Auto로 넘어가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Start Job을 누르시게 되면 파트 2에서 봤던 인쇄 매수를 설정하고 작업 순서를 결정하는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인쇄 매수를 설정할 때는 이게 서로 다른 파일을 array한 부분이기 때문에 만약에 현재 상태에서 Y축으로 한 개, X축으로 두 개를 선택하시게 되면 이 우리가 그린 사각형 범위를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파일을 array해서 가공하실 때는 반드시 X축 1, Y축 1로 하셔서 한 개의 매수만 설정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1, 1로 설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OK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그렇게 되면 자, 여기에서 사용되어진 tool은 자, 보니까 0.6 드릴과 0.9 드릴, 1.0 드릴, 3.0 드릴 해서 총 4개의 드릴이 사용되어졌네요. 그래서 자, 0.6은 3번 post에 세팅해 놓으시면 되고요. 0.9는 4번 post에, 1.0은 5번 post, 3.0은 7번 post에 여러분들이 세팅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OK 버튼을 누르시면 파트 2에서 설명드린 방법대로 Adjust를 들어가시면 이러한 창이 뜹니다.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파트 2와 동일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파트 2를 참고하셔서 이 부분에 설정을 하신 다음에 가공기로 직접 여러분들이 제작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로 다른 4개의 파일을 각각 array해서 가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가공하는 방법은 파트 2와 동일하기 때문에 파트 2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파트 3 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Degrees in here since you came in.